사면 불리해지는 수도권 택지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주지의 사실이지만 기사로도 볼 수 있죠. 십칠 주 만에 상승 전환했다라는 게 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사실 이십삼 년 초부터 올라가긴 했는데 유의미하게 데이터 자체가 턴을 했다가 이제 이십사 년 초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건 이제 이십사 년 말이죠. 지방이 좀 안 올랐다는 얘기인데 그래도 서울은 신고가가 찍히는 게 이제 이십사 년 말이고요. 최근에는 이제 규제가 다 걸렸고 전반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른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최근 이 년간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이 다 같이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수도권 전체가 다 오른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수도권 전체가 오른 건 아니고요. 아예 오르지 않은 곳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좀 오른 곳들도 지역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오른 곳도 있고 아예 적게 오른 곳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빨간색이 성동구 금호동, 파란색이 영등포구 문래동이에요. 최근에 엄청 많이 벌어진 거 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성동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문래도 안 오른 건 아닙니다만은 이 오른 비율을 봤을 때 성동구가 훨씬 많이 올랐구나. 아, 오른 곳 중에서도 차이가 나는구나 라는 걸 또 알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동대문구의 답십리동, 동대문구에서 가장 좋은 그 행정구역 중에 하나죠. 그리고 노원구의 중계동, 노원구에서 제일 좋은 중계동인데 두 개를 비교해보면 답십리동은 오히려 이 전저점을 뚫고 지나갔어요. 굉장히 많이 오른 거죠. 하지만 중계동 같은 경우는 피크를 이렇게 찍었는데 오히려 이렇게 내려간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수도권 전체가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여전히 올라가지 않은 곳도 있고 올라간 곳 중에서도 더 많이 오른 곳, 그리고 상대적으로 덜 오른 곳이 편차가 큰 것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서울 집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혼재돼 있는 거죠. 같은 지역 안에서도 흔히 말해서 대장단지라고 하는 것들은 되게 많이 올랐는데 뭐 나홀로 같은 거는 거의 오르지 않은 것도 있고요. 그런 것들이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올라간 것과 올라가지 않은 것의 편차가 좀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상황에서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사면 불리해지는, 사면 앞으로 조금 내 자산을 지키기가 어려운 수도권 택지 세 가지를 좀 골라서 좀 조심하세요 라는 측면에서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역세권 택지예요. 오로지 구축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수도권 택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홀로 신축, 좀 떨어져 있는 애들 있잖아요. 나홀로 신축은 조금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역세권인 건 좋은데 약간 애매한 노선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에버라인이라든지 경전철 라인들이 조금 더 애매한 노선이라 볼 수 있는데 그 애매한 노선과 구축이 또 합쳐진 지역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들이 살기에는 굉장히 좋고 쾌적하기까지 하거든요. 그런 곳들은 왜 조심해야 되는지, 그런 곳들은 주로 어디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온리 구축으로만 이루어진 역세권 택지를 조심해라 라는 건데 굉장히 유명한 격언이죠. Location, location, location인데 위치, 위치 또 위치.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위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수도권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위치인데요. 결국 위치라는 거는 우리가 매일 먹고 살기 위해서 출근 퇴근을 해야 되는 그 직장이 위치한 곳이거든요. 대부분 상급지를 보면은 직장이 되게 가까운 곳들이 되겠죠. 그런 지역으로 빨리 가면 갈수록 아파트의 가치가 높아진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직장으로 빨리 가려고 연결하는 것 자체가 교통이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요소를 꼽아라 라고 하면 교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당산이나 자양이나 신혼부부들 아니면 맞벌이 직장인 부부들이 업무지구에 빠르게 갈 수 있는 그런 곳들이 굉장히 먼저 갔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모든 역세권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수요가 떨어지는 역세권 구축들이 있습니다. 그 역세권 구축으로만 이루어진 거는 조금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구축으로만 이루어진 택지들이 뭐 여럿 있지만 압구정 정도를 제외하면 제 아무리 좋은 구축도 연식이 오래되면 신축 대비해서 선호도가 하락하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좋은 위치에 있어도요. 하물며 그게 위치조차 좋지 않다? 그건 사실 아무리 사 호선, 칠 호선 나름 메이저에 가까운 노선의 역세권이라고 할지라도 어려워지는 지점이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성북구 길음 뉴타운인데 사실 길음 뉴타운이 굉장히 선호받는 지역이죠. 근데 이것도 이제 연식이 들잖아요. 연식이 들다 보니까 공이 년식, 뭐 구구 년식도 있고요. 여기에 이제 클라시아랑 센터피스가 들어왔잖아요. 새거가 딱 들어오고 여기에 롯데가 또 들어올 건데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지난 장일 때는 길음 뉴타운이 나름 준신축의 느낌을 갖는 좋은 지역이라고 치면 이제는 또 칠 년이 지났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예를 들어서 가장 선호하는 단지가 이제 길음 육 단지인데 그게 이제 공칠 년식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이십 년이 다 돼가는 거예요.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 있겠죠. 근데 바로 옆에 클라시아랑 센터피스가 들어옴으로써 전체 지역의 선호도를 유지시켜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축밭에 있는 신축은 이 택지 전체의 선호도가 이 신축으로 유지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광장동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의 단지들이 구십 년대 후반 단지들이 주로 이뤄진 거였는데 거기에 이제 광장 힐스테이트라고 이천십이 년식이 들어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매우 살기 좋은 지역이고 광장 힐스테이트 가보시면은 한쪽은 투썸 플레이스, 한쪽은 스타벅스 이렇게 거기에 딱 쓰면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 그 상가 자체가 광장 힐스테이트 상가니까 이게 신축 상가에서 오는 그런 좋은 느낌들이 이 택지 전체의 매력도를 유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구축만 있기보다는 그 구축에 신축이 플러스되는 그런 택지들이 선호도를 이어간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수요가 떨어지는 구축으로만 이뤄진 택지는 어떨까요? 이런 단지들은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을 쫓아가기가 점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에 아무리 공급이 없다고 한들 신축은 계속 들어오기 마련이고요. 예를 들어서 노원이나 막 들어왔을 때는 지금의 동탄 같은 곳이었어요. 굉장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이었죠.
하지만 그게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뭐 이십 년, 삼십 년이 돼가면서 사람들의 선호를 잃은 것처럼 서울에도 선호를 잃어가는데 전체 수도권에서 역세권이지만 신축이 없는 구축밭은 결국 인플레이션을 쫓아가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 그것의 예가 부천과 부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과거에 외곽순환도로라고 불렸고 지금은 이제 제일 순환 고속도로라고 불리는 곳이 요겁니다. 우측은 부천, 좌측은 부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가서 보시면은 분위기에 큰 차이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칠 호선이고 여기가 일 호선입니다. 부천시청역 있고 여기 상동역 있고 삼산체육관역이 있는데 이 삼산타운이 사실 굉장히 좋은 곳이거든요. 살기에 쾌적하고 상대적으로 부개주공은 조금 오래됐지만 그래도 아파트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를 옛날에 이천십팔 년 뭐 십칠 년 공부할 때 반달마을 해야 되나 아니면 여기 이제 부개주공들을 해야 되나 가격이 다 똑같았어요. 사실 칠 년 전만 하더라도 그래프를 가져왔는데 그래프 보시면 똑같이 가죠. 똑같이 가다가 지난 장에서 피크를 반달 성경은 오억을 찍는데 부개주공은 사억 중반을 찍습니다. 어? 뭐지? 근 십 년 이상을 같이 간 아파트들인데 갑자기 이렇게 차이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근데 이건 되게 큰 건 아니니까, 왜냐면 이것도 거래가 많지는 않은 거고 한두 건이니까 그냥 별 차이는 없겠지 라고 생각하고 지나갔어요. 지나갔는데 지금 상황을 보시면 거의 가격이 몇 천의 차이가 나는데 이런 차이가 어디서 오냐. 결국 이 외곽순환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부천은 여전히 수요가 짱짱합니다. 사람들이 여전히 모이는데 부개주공은 상대적으로 좀 힘을 잃은 거예요. 왜 잃었을까요? 이쪽 청천동에 신축들이 꽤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엔 십정동에도 신축들이 꽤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위쪽엔 또 검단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구축에 사시던 분들이 청천도 가야 돼, 검단도 가야 돼, 십정도 가야 돼 라고 하면서 수요가 다 분산된 거예요. 근데 부천에 사시는 분들은 아 그래도 나 여기 살기 좋으니까 여기에 머물겠다라고 하면서 여기에 수요의 차이가 발생한 거고, 그 수요의 차이는 고스란히 가격에 영향을 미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요게 굉장히 한 끗 차이 아니에요? 근데 요 한 끗 차이로 선호도가 갈리기 시작하는 게 지금 현재 수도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예시가 하나 더 있어요. 병점인데, 병점은 어떤 이미지냐면 옛날에 일 호선 맨 마지막 역이었어요. 병점역이. 그래서 병점행, 병점행 그렇게 하곤 했었는데 차량 기지가 있었다는 뜻이잖아요. 수원행의 종점으로서 이제 기능을 했으니까 어찌 보면 이제 여기가 마지막이라고 볼 수 있었겠죠. 여기 병점에 일기 신도시급의 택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병점이랑 그다음에 여기 영통지구 있죠. 요쪽이 같이 개발이 됐었어요. 구십 년도에. 그래서 사실 병점은 나름 또 괜찮았습니다. 사람들의 인지도는 높지 않지만 병점의 위치가 나름 괜찮았어요. 왜냐면 차량 기지도 있고 더 밑에 보면 이제 수도권 남부의 화성이라든지 향남이라든지 이런 데는 직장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서 이제 또 출퇴근하는 수요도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병점이 좀 선호를 받다가 수원이 계속 개발이 되고 무엇보다 여기 동탄이 들어오면서 병점이 꽤 많은 수요를 잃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요 수원은 이제 여기보다 상급지이기도 하고 수원은 백만이라는 인구를 가지고 있고 또 여기 영통까지는 당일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이기도 하, 하거든요. 왜냐면 좌석버스가 굉장히 많고 이래가지고 강남까지 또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원은 선호를 지킨 반면 병점을 좀 못 지켰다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 어, 아파트인데, 요 하나는 병점역 센트럴 허브시티라고, 요건 이제 공사연식이에요. 병점 택지에서 가장 연식이 좋은 거기도 하고 병점역에 가장 가까워가지고 나는 이제 선도가 있으니까 이 피크도 이렇게 딱 찍었죠. 그리고 얘는 영통의 황골마을 쌍용입니다. 투자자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투자 많이 들어간 단지인데 보시면은 쌍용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같이 갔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번 장에서 확실하게 병점역 센트럴 허브시티는 가격이 밑에 있고 쌍용은 가격이 올라온 걸 볼 수 있죠. 가격이 오천 이상 차이 나는 걸 보면서 선호를 잃어가는 택지가 이런 것인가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홀로 신축 같은 경우에는 얼죽신 있습니다. 대출 틀어줘도 신축이 인기 있다. 어쨌든 신축이 먼저 오르고 많이 오는 것도 사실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사실 신축이면 무조건 가는 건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니다 라는 것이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자, 그 이유가 아파트의 가치는 이제 땅과 건물, 흔히 말해서 연식이죠. 요 땅과 거기 위에 서 있는 건물로 가치가 결정이 되는데요. 땅이 좋고 건물이 좋은 게 뭐 있을까요? 누구나 다 좋아하는 원베일리 같은 거겠죠. 반포 원베일리. 반포 땅 좋죠. 건물도 새 거예요. 당연히 좋은 걸 테고, 땅은 좋은데 건물 안 좋은 게 뭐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제 압구정이나 아니면 뭐 광진이나 아니 송파에 있는 좀 구축들, 혹은 또 목동, 그런 것들이 될 수 있겠고, 그리고 땅은 안 좋은데 건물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제 외곽의 신축들인 거겠죠. 땅은 상대적으로 이제 수도권 외곽이니까 좋지 않은데 건물들은 택지니까 굉장히 좋은, 그리고 새 거인 그런 곳들이 될 수 있겠고, 땅도 안 좋은데 건물도 안 좋은 건 수도권 외곽 택지인데 연식이 오래돼서 구축인 지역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 네 가지로 아파트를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좀 많이 헷갈리는 게 땅이 안 좋은데 건물이 좋은 거랑 땅은 좋은데 건물 안 좋은 거, 예, 이런 것들을 가장 헷갈리곤 하죠. 이게 이제 서울에 있는 구축인 거고 이거는 이제 수도권에 있는 신축인 거예요. 어, 그럼 뭐가 좋냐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 사실 뭐 답이란 건 없지만 저는 이제 투자자니까 긴 관점에서 아파트를 보유하는 관점에서 본다고 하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건물의 가치는 떨어지잖아요. 건물은 낡으니까 예, 사용 가치가 점점 내려가니까 그런 걸 봤을 때 건물은 이제 시간이 갈수록 내려가는데 땅은 그대로 있으니까 땅이 좋은데 건물 안 좋은 사실 서울 구축이 수도권 신축보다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금이라도 유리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나홀로 신축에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시를 갖고 왔는데, 최근에 구리 교문동에 힐더포레라고 이 친구가 들어왔는데, 이 지도를 보니까 굉장히 또 약간 좀 너무 나홀로 같은데 가까이 보면 또 괜찮아요. 오래 안 걸려. 이게 또 오래 안 걸리기 때문에 경쟁률을 보면은 육억 구천구백, 나름 오 대 일이에요. 당첨 가점이 육십사 점, 낮지 않죠. 왜냐면 육십 점 이상이면 고점이라고 봐야 되는데 육십사 점 오구 에이 타입이, 근데 팔십사 타입은 이제 미분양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제 가격이 좀 비싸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옆에 가격과 비교해가지고 큰 차이가 안 났기 때문인 것 같고, 사실 요 칠억의 가격도 여기 이쪽에 있는 구축들이 한 칠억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신축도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기에 초역세권에 있는 구축들이 여기 있는 신축보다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다만 또 다른 게 있어요. 어떤 게 다른 게 있냐면 여기 또 병점이 또 나오는데 병점을 좀 더 자세히 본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센트럴 허브시티죠. 그러니까 여기 홈플러스가 좋아요. 병점역 여기 있어서 이렇게 쏙 가면 되는 가장 좋은 연식에 보시면은 이제 이 구십오 년, 이천오 년, 사 년, 뭐 칠 년 여기 좀 섞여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연식도 크게 빠지지 않고 가장 앞쪽에 있는 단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단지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병점역 아이파크 캐슬 보시면은 막 들어올 때는 사실 여기도 약간 나홀로 느낌, 여기 나홀로 느낌이어가지고 생뚱맞았어요. 생뚱맞았고 이게 성공할까 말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이거는 전단지랑 상당히 다릅니다. 뭐가 다르죠? 이 연결성이 있잖아요. 여기 병점역 업무지구라고 해서 상권이 조금 있습니다. 걸어 나오면 그렇게 외롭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존 생활권과 어느 정도 연담화돼 있다, 연결돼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요런 지역들은 성공을 꽤 자주 합니다. 그리고 그게 이미 가격으로 좀 보여졌죠. 그리고 요게 성공을 하면은 또 요 밑으로 확장이 돼요. 확장이. 왜냐면 여기가 성공한 걸 알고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어 그럼 여기 밑에도 개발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가 다 신축밭으로 또 변하게 됩니다. 장기적으로 이 위쪽도 변할 가능성이 있겠죠. 하지만 여기도 물론 채워줄 수 있지만 여기 호복해가지고 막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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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계속 여기까지 올 수는 있겠지만 그게 당장 쉽지는 않을 것 같고, 그럴 바에는 차라리 여기 있는 역세권을 매수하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나홀로 신축 같은 경우에는 기존 생활권과 연담화가 돼 있는, 또 다른 예가 이제 남위례역도 있는 거예요. 밑에 보면은 거기서 지금 신축이 이제 곧 입주를 하는데 거기들도 괜찮아요. 왜냐면 그 남위례가 위례역 끝자락에서 또 연결되는 곳이 있잖아요. 그렇게 연결성이 있는 데는 괜찮아요. 연결이 되는 데는. 하지만 너무 떨어진 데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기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키워드로 십 년 뒤 구축 플러스 애매한 노선이 있습니다. 십 년 뒤 구축이라는 거는 십 년 뒤에 한 삼십 년 차가 넘어가는 구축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현재 한 공공 년식에서 공오 년 정도 되는 것들. 사실 이게 서울에 있으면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이 정도 연식되면 광폭 베란다도 있고 지하주차장 거의 대부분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호하는 요소들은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곳인데, 그런 게 이제 서울에 있으면 저는 굉장히 좋아하지만 이 수도권 외곽에 있을 때, 그리고 그것이 플러스 역세권이긴 한데 또 애매한 노선들이랑 겹쳐질 때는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요 세 번째 키워드로 꼽았고요. 사실 뭐 우리가 경기도민이다라고 하면은 판교, 과천, 동탄 이런 거 다 좋은 건 압니다. 근데 돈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누구나. 그래서 부족한 그 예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것들이 살만한, 내가 거주할 만한 공오년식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아파트들이 있는데요. 이런 아파트들은 지금 당장은 주거 해결이 당연히 가능하죠. 근데 아파트를 사시는 분들이 단순히 주거만 해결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이제 시세 차이, 이 아파트를 내 전재산을 부어서 샀을 때 이 인플레를 못 쫓아가서 돈이 쪼그라드는 그런 선택은 하고 싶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이런 단지들을 샀을 때는 좀 내 자산이 쪼그라들 수도 있다라는 관점에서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과거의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과거에 한 십 년 전에 이미 그런 단지가 현재 어떻게 되는지를 보시면 현재 십 년지 구축이 되는 단지들이 미래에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잖아요. 바로 일산 탄현입니다. 일산 탄현은 에스비에스 촬영 장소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걸로 이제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졌는데 지리적으로는 파주가 여기 있고요. 파주 운정신도시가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산 서구, 이제 이쪽이 동구가 되겠죠. 호수공원 바로 오른쪽에. 그리고 여기가 덕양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탄현은 거기서 일부라고 볼 수 있겠죠. 탄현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은 탄현역이라고 있습니다. 탄현역이 쭉 지나가고 이 친구들이 전성기 때는 굉장히 비쌌어요. 제가 지금 가져온 게 여기 있는 단지입니다. 이 경남 아너스빌 일 단지라고 해서 탄현에 가장 가깝고 두산위브 더 제니스가 있는데 요거 짓고 두산이 좀 어려워졌는데 제니스에 있는 상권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요 지역들이 탄현에서 인기가 많아요. 가장 그 중에서 가격이 높은 일 단지를 가져왔어요. 일 단지랑 뭐랑 비교하냐? 아까 말씀드렸던 요 덕양구 행신역에 있는, 사실 훨씬 더 앞쪽이죠. 서울에 가까우니까 훨씬 더 앞에 있지만 오 구, 오 구랑 비교를 해요. 그래서 탄현 일 단지 경남 진로가 삼십칠 평입니다. 그리고 소만 칠 단지 대명은 이십사 평이에요. 이때 공칠 년도 때 최전성기를 누렸던 탄현의 가격이 거의 육억을 찍었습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 건 결국 이 육억을 회복을 하지 못했습니다. 회복을 하지 못했고 이때는 소만과 거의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두 배, 세 배가 아닙니다. 네 배에 가깝게 났다고 봐야 되는데 지금 거의 만났습니다. 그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소만 칠 단지 덕양구에 있는 요 행신역 근처도 전고점을 아직 회복하지 못했어요. 얘도 지금 아직 가격이 싼 상황인데 상대적으로 탄현은 더 위에 있었는데 더 내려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탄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선호를 많이 잃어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탄현역에 관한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나름 경인중앙선은 홍대 입구도 있고 또 용산도 지나고 또 저기 영신까지 연결되는 경인중앙선이 강북 횡단선의 역할을 하거든요. 노선은 나쁘지 않은 건데 그게 지금 뭐 십 분에 한 대 있고 십오 분에 한 대씩 있으니 좀 애매하잖아요. 너무 멀고 이러니까 결국 선호를 잃어간다고 볼 수 있고요. 수도권에 이렇게 많은 역이 있습니다. 노선이 스물세 개고 역은 육백 개가 넘어요. 그래서 역세권의 모든 가치가 같거나 역세권이라고 다 좋은 것도 아니라는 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 탄현 같은 곳이 지금은 어떤 택지가 그럴까를 봤을 때 동백지구가 좀 그렇습니다. 동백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버라인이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요. 또 여기 각종 교통 호재가 만발해 있는데 되게 안 좋다라기보다는 할 만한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다음 장에도 살아남으려면 근처에 건설되는 반도체 클러스터가 어느 정도로 이제 형성이 될지, 그리고 거기에 많은 일자리가 들어오냐에 따라서 이런 동백지구도 차후에 과거와 같은 선호도를 누릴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여기 이마트도 있고요. 이쪽에 되게 상권이 좋아요. 그리고 이게 아이들도 되게 많아요. 아 근데 아이들이 좀 나이가 들었습니다. 왜냐면 택지는 신축을 가면은 꼬마 아이들이 있고 어린아이 때 들어왔다가 거기 쭉 살아가면서 그 친구도 크는 거죠. 택지도 나이가 드는 것만큼. 어쨌든 거의 이제 가시면은 되게 살기 좋다, 쾌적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다만 이제 요런 지역들이 지난 장에는 육억 칠천까지도 가격이 상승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뭐 공칠 년식이라고 하면 앞으로 이제 상승장이 조금 더 지속되게 되면 삼십 년에 가까운 단지가 될 텐데, 그런 것들이 이제 과거의 인플레이션을 쫓아갈 수 있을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탄현 같은 곳이 되지 않을까, 혹은 부개주공 같은 곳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거가 좀 염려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한 가지 더 예시를 들면 동탄 일기 신도시가 될 수 있겠는데요. 동탄 일기 신도시는 사실 굉장히 사기가 좋습니다. 충분히 할 만한 선택지라고 생각이 되는데 앞쪽은 더 좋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곳은 뒤쪽입니다. 앞쪽에는 뭐 학군도 나름 좋고 반송동 이런 데는 또 호재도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 호재가 또 지켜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굉장히 여기에 입지를 확 바꿀 만한 지티엑스급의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이 또 되기도 하고, 그것보다 연식이 더 오래 가는 게 더 안 좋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게 되는 곳들이 여기 이제 능동입니다. 능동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반송동이나 일동탄에 선호받는 지역에서는 하나 뒷칸에 있는 곳이에요. 사실 여기 동탄도 이 뒤로 오면 올수록 좀 인적도 좀 드문 것도 볼 수 있고, 연식이 들다 보니까 그 입지가 안 좋은 상황이라면 지난 장에 보였던 선호도를 보여줄 수 있을까 걱정이 들기는 건 맞고요. 가격이 한 오억대 정도 되니까 어느 정도 부담 없게 접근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런 정도의 단지를 접근하시는 것보다는 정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좋은 곳으로 가시는 건 어떨까라는 측면에서 저는 이런 단지들을 선택하시는 건 조금 어, 유의하셔라 라는 측면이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세 가지를 정리하면 딱 요건데요. 역세권 택지 이제 구축으로 된 건 좀 조심해라. 서울이고 입지가 좋으면 상관이 없지만 수도권 외곽 택지 중에서 메이저 노선들인데 신축이 없고 구축들로 선호도를 잃어가는 택지가 그러면 조금 조심하시긴 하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나홀로 신축, 연담화가 되지 않은, 생활권이 공유되지 않는 그런 건물만 좋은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셔라. 마지막으로 역세권이긴 한데 좀 애매한 거, 그리고 공오 년식 왔다 갔다 해서 지금은 어 나름 괜찮은데 살만한데 라고 하는데 이걸 내가 십 년 이상 보유했을 때 삼십 년식이 되면서 그러면 또 조금 선호도를 잃지 않을까? 그 사이에 또 신축 택지가 들어오면 얘네들은 인플레이션을 못 쫓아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것을 좀 반드시 고민하시고, 우리가 내 집 마련을 보통 인생에 한두 번 정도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콘텐츠 찍어봤습니다.